아멘. 할렐루야. 복음의 핵심이 뭡니까? 이 성경이 이야기하려고 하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뭘까요? 예수님을 안다면, 예수님이 성령을 통해서 내 안에 계신다면 내가 변화된다는 거예요. 변하여 새 사람 된다는 것. 도저히 바뀔 것 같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알면 그 사람이 바뀌어져요. 하나님이 계신 것을 알고요, 천국이 있는 것 알고요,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대해서 평가하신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내가 조금씩 조금씩 바뀌어지고요, 새로워지고요. 근데 놀라운 것은요, 내가 바뀌면 다른 사람들도 바뀌어요. 우리는 두려워합니다. 내가 바뀌면 사람들이 나를 얕잡아 보지 않을까? 말씀대로 살면 세상에서 승리하지 못하지 않을까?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고 계세요. 내가 변하면 가정이 바뀌고요, 자녀들이 바뀌고요, 부모님들이 바뀌고요. 그래서 성경의 핵심은 변화예요. 믿음이 내 안에 들어오면 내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그렇게 깨닫잖아요. 예수 믿으세요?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데 그의 얼굴을 통해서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예수 믿으세요? 교회 다니세요? 그에게 예수님의 향기가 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은 입으로 증거하는 게 아니라 삶으로 증거하는 거예요. 한국교회가 정말 열심을 가지고 복음을 증거했지만 그 복음의 능력이 오래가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요? 말로만 그래요. 말로만 사랑한다고 하고요, 말로만 예수님을 전하고 있고요, 말로만. 근데 정말 중요한 게 뭘까요? 삶이에요. 꾸준히 정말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그렇게 섬기고 의지하면 나는 혼자 걷는 것 같은데 주님이 나를 통해서 사람들을 바꿔주세요. 여러분, 교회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저는 제가 믿는 것은 교회가 복을 받아야 돼요. 교회가 잘 돼야 돼요. 그러면 성도들의 가정은 반드시 잘 돼요.
그리고 교회와 함께 믿는 것을 배워야 돼요. 우리는 혼자 믿는 건 잘해요. 혼자 기도하고 혼자 하나님과의 관계는 너무 좋은데 함께하는 거, 성도들과 함께하는 거. 그래서 임원들은 잊지 말아야 되는 게 있어요. 하나님에게도 인정받아야 되겠고요, 목회자에게도 인정받아야 돼요. 근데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성도들에게 인정받는 거. 누가 교회의 지도자예요? 그러면 그분에 대해서 다 존경의 마음이 있어야 돼요. 교회는 세상의 권력과 다른 게 뭐냐면 그것을 이끌어갈 수 있는 힘이 없어요. 대통령이 된다, 국회의원이 된다, 힘이 있잖아요. 그 일을 추진해 나갈 수 있는 힘이 있는데 교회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면 교회가 가지고 있는 능력이 뭡니까? 존경이에요. 사랑이에요. 그걸로 그분을 쫓아가고 따라가는 것. 여러분, 성령 충만이 뭘까요? 한순간 어떤 뜨겁게 반응하는 현상이 성령 충만이에요. 성령은 인격적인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어떻게 충만이라는 단어로 표현될 수 있을까요? 그분이 여러분의 삶에 충만히 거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의 생각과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의 모든 영역을 그분이 온전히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24시간 지속적으로 여러분의 마음속에 예수님이 머물게 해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그게 가능합니까? 말씀과 기도예요. 여러분 안에 말씀을 집어넣어야 되고요, 말씀을 묵상하고요, 그리고 기도하는 거예요. 나를 움직일 수 있는 지렛대는 말씀과 기도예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을 잘 섬긴다고 한들, 여러분에게 최선을 다한다고 한들 그게 얼마까지 가겠어요? 고마워서 뭐해서 그건 오래 가지 않아요. 그러면 여러분이 진짜 바뀔 수 있는 방법이 뭐냐? 말씀과 기도예요.
아멘.
그러면 이 성령 충만하다는 것은 정말 예수님과 내가 함께하는 거예요. 계속 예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여러분, CCTV 작동 중이라는 그 말 문구 하나가 쓰레기 버리는 곳을 깨끗하게 만들어요. 막 쓰레기를 막 놓던 분들이 CCTV 작동 중, 누가 날 본다는 거예요. 근데 성령이 내 안에 계셔서 성령을 통해서 예수님이 나를 보신다고 생각을 하면 내 삶이 달라지기 시작해요. 내 언어를 보시고 내 행동을 보시고 내 삶을 보시고 내 생각을 보시는 거예요. 내 안에 어떤 것이 들어있는지 예수님은 아세요. 그러면 조금씩 조금씩 바뀌지 않을 것 같은 내 생각이 조금씩 조금씩 바뀌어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이 말씀과 기도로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키고 성령 충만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달라집니까? 에베소서는 복음의 진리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가장 가까운 사람을 귀하게 여겨요. 아내를, 남편을 귀하게 여겨요. 오늘 에베소 교회 안에서도 그런 일들이 있었던 거예요. 하늘의 것들을 경험한 여성분들이 남자 성도를 우습게 여기는 거예요. 남자를 우습게 여기는 거예요. 여러분, 하늘의 신령한 것들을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자기 귀한 사람들을 존중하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은혜와 은사가 더해진다면 그 은혜와 은사가 여러분을 교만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그걸 통해서 다른 누군가를 섬기고 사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전에 하나님이 특별한 은사를 주신 분들이 교회 안에 있을 때 교회가 평온하지 않은 모습들을 보게 돼요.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사를 그분에게 주셨어요. 근데 그분의 은사 때문에 교회는 자꾸 갈라져요. 갈등이 생겨요. 여러분, 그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 교회를 왜 힘들게 할까? 그것은 그 은사를 받은 사람이 겸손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건 하나님이 주신 은혜고요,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면 교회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겸손해져야 돼요. 그러면 그 은혜와 은사가 더 풍성해져요. 그리고 오늘 성경에 보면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니라. 자녀들에게 부모에게 잘하라는 이야기예요. 순종하고 그것을 넘어서 공경하래요. 공경하라고 하는 것은 정말 그 부모님을 존중하고요, 존경하고요, 깊이 사랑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위대한 부모님들, 존경할 수 있는 부모님들은 존경이 쉽겠지만 이 땅에 수많은 자녀들은 그렇지 못한 부모님들을 만나고 경험해요. 부모님 때문에 상처가 많고요, 부모님 때문에 힘들어하는 자녀들. 네, 예수님은 뭐라 말씀하십니까? 순종하래요. 공경하래요. 그리고 그분을 공경하는 게 약속 있는 첫 계명이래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모님도 우리 자녀들을 사랑하려고 애를 쓰셨어요. 근데 죄된 인간은 그게 완전하질 않아요. 표현이 완전하질 않아요. 부모님도 힘드셨고 또 그 안에 죄와 분노와 여러 가지 감정들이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온전히 사랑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것을 이해하는 거예요. 그러면 부모님의 마음을 깊이 이해할 수 있고 사랑할 수 있고 존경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면 어그러졌던 관계들이 올바라지는 거예요. 아, 아빠도 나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싶었지만 경제적인 상황과 여러 가지 것들 때문에 그렇지 못하셨겠지. 이해하고 그걸 받아들이고 복음으로 다시금 바라볼 수 있는 그 믿음. 자녀 되신 우리 성도님들은 부모님을 순종하고 공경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는 거예요. 이 믿음으로 여러분이 살면 그 약속이 여러분에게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부모들에게 우리 5절, 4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아멘. 우리 자녀들을 믿음으로 양육하라는 거예요. 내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뭘까를 바라보고 양육하라는 거예요. 부끄러운 것들은 우리 자녀들을 양육할 때 믿음의 관점이 아니라 세상의 기준으로 우리 자녀들을 만들려고 얼마나 애를 씁니까? 여러분, 믿음의 관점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시고 양육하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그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 성도들을 이렇게 보면서 정말 대학이 인생의 최고의 어떤 건 줄 알고 그것 위해서 어떤 부모는 수학을 몇 년씩 앞당겨서 공부를 시켜요. 뭐 5년, 6년씩. 초등학교 때부터 그 어려운 그 수학을 가르쳐요. 또 기숙학원에도 보내고요. 별 짓을 다. 근데 그의 미래가 그렇게 대단하지 않아요. 뭐 식당 하는 게 잘못된 게 아니라 그만큼 드린 거에 <laughs> 비해서 별로 결과가 좋지 않아요. 왜? 우리에게 정말 그 아이들에게 너무너무 중요한 것을 빼놓고 가리킬 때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과 부모들과 다섯 번째는 우리 직장 생활하는 우리들에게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5절, 6절, 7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종들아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 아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우리에게 이 상황과 여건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믿고 최선을 다하는 사람들이에요. 요셉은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 두드러졌던 이유가 뭘까요? 다른 거예요, 믿음은. 여러분, 직장 생활하면서 또 여러분이 어떤 사업을 하면서 부정직하게 하지 마세요. 거짓되게 하지 마세요. 성실하고 진실되게 믿음으로 최선을 다하세요.
눈가림으로 하지 마세요. 믿음으로 하면 느려요. 근데 그 시간이 지나면 내가 얼마나 성실하고 최선을 다하고 근면한 것을 사람들은 인정해주고요, 하나님은 높여주세요. 근데 우리는 눈 가리려고 해요. 믿지만 내가 손해보려고 하지 않아요. 여러분, 기독교인은 손해보는 사람이에요. 앞에 빵이 4개 있고 5명이면 여러분이 먹지 마세요. 손해보세요. 근데 그 빵 하나 때문에 여러분이 망하지 않아요. 손해보고 나눠주고 섬기면 그때는 손해보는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어마어마한 것들로 채워주세요. 여러분, 참 하나님의 방법은 그래요. 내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면 하나님이 채워주세요. 부목 생활하면서 이렇게 뭐 활동비가 나오지 않는데 어때 심방 가면 마음이 감동돼서 뭔가를 선물을 할 때가 있어요. 그럼 뭐 제 개인 돈으로 하는 거죠. 근데 제가 샀던 것보다 더 많이 성도들이 감동을 해서 이게 뭐라 그러죠? 나팔을 <laughs> 불어주신다는 말씀을 해주셔서 내가 샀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이 광고됐던, 제가 그렇게 하려고 했던 의도는 아니에요. 내가 진심으로 누군가에게 다가서면 하나님이 여러 가지 방법으로 채워주세요. 믿음의 방법은 그래요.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 마음에 깊이 받아들였다면 여러분의 가정이, 여러분의 직장이, 여러분의 삶이 달라진다는 것, 온전히 믿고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청주감리교회 채널의 영상 잘 보셨나요? 저희 교회 예배에 함께 참여하고 설교 및 다양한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 청주감리교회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일, 수요일 새벽 예배 라이브 방송과 지난 설교, 그리고 교육부서의 예배 등 다양한 소식에 빠른 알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청주감리교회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기억